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오늘은 백칠십일 메가의 용량에 담겨있는 일본이 놀라자 빠지고 미국이 공용어를 한국어로 바꾸고 러시아가 핵을 전부 한국에 넘기고 중국이 민주주의 국가로 바뀔 놀라운 업데이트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자. 자, 그럼 먼저 업데이트 내역이다. 끝. 다음은 큐브 및 보스러시 콘텐츠 통합에 대한 안내사항이다. 먼저 에브니 큐브에서는 기존의 보스러시와 큐브에서 어떤 보상을 모두 획득할 수 있고 구간에 따라 보상 총량은 기존과 차이가 날 수 있으나 플레이 시간은 단축시킬 수 있다고 한다. 입장권의 드랍률은 기존 보스러시를 따라갈 예정이다. 이것만 봐서는 이 기존과 차이가 난다는 것이 기존보다 적을 수 있다는 건지 많을 수 있다는 건지 확실하지 않다. 다음은 교환비다. 입장권은 요로코롬 교환이 될 예정이라고 한다. 이 티어 이하는 실링으로 교체가 되고 삼 티어부터는 입장권 교환 증서라는 걸로 교환이 되는데 가장 적은 디큐 노멀이 증서 열다섯 장, 가장 많은 영겁의 회랑이 아흔 장을 준다. 이걸 통해 교환할 수 있는 에브니 큐브 입장권은 제일 금제가 증서 일흔다섯 장, 제이 금제가 백 장, 제삼 금제가 백이십오 장, 제사 금제가 백오십 장이 들어간다. 가령 제사 금제를 기준으로 보면 영겁의 회랑 한 장에 디큐 하드 세 장이 있으면 제사 금제 한 장을 얻을 수 있다. 에브니의 보상을 기존의 큐브 입장권 세 배를 쓰던 기준으로 해줄 확률은 몹시 낮기 때문에 이 교환비만 보면 역시 일단 빨리빨리 써놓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다. 물론 큐브의 경우 주요 보상이 실링과 숨결이기 때문에 이 둘 중 하나라도 필요없는 사람이라면 큐브 입장권은 안 쓰고 남겨놨다가 나중에 에브니 큐브 입장권으로 바꾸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라 생각한다. 마지막으로 신규 캐릭터 생성 가능 수치 변경이다. 이번에는 아만과 카제로스, 아브렐슈드, 니나브 서버가 바뀌었다. 아만과 카제로스는 제한 없음에서 천으로, 아브렐슈드와 니나브는 생성 불가에서 제한 없음으로 바뀐 모습이다. 킹브렐슈드 누나와 니나브 짱의 품이 그리운 윕윕이라면 지금 당장 캐릭터 생성하러 달려가길 바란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